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야구도 아마입니다. 오늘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이공일구 aubl 개막전 과기대 대 한양대 하이라이트로 인사드립니다. 과연 작년 으뜸리그 우승팀과 버금리그 우승팀 중 승리를 가져갈 팀은 누구일까요? 먼저 한양대 라인업 알려드립니다. 일 번 중견수 이승호, 이 번 좌익수 강상원, 삼 번 지명타자 오희빈, 사 번 유격수 김은호, 오 번 삼루수 권재현, 육 번 일 루수 이창하, 칠 번 포수 성범모, 팔 번 이 루수 유지호, 구 번 우익수 박수민, 그리고 선발 투수는 박민서 선수입니다. 한양대는 선발 투수를 따로 둔 특이점이 있고 사 번 김은호 선수는 선출입니다. 이에 맞서는 과기대 라인업입니다. 일 번 중견수 김현우, 이 번 좌익수 방태진, 삼 번 유격수 노경훈, 사 번 삼루수 안도현, 오 번 포수 백승민, 육 번 이 루수 박민기, 칠 번 일 루수 손정우, 팔 번 우익수 정경진, 구 번 선발 투수 김범열 선수입니다. 다음은 각 팀 선발 투수 소개합니다. 과기대는 김범열 선수가 선발 투수입니다. 이공일팔 시즌을 기준으로 하여 일 점 칠오의 방어율과 일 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 한양대는 박민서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왔습니다. 좌완이고 볼이 굉장히 빠르며 세컨 피치도 매우 좋은 선수인데요. 좌완인 만큼 일 루 주자 견제에 상당한 이점이 있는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한양대 공격부터 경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타자 이승호 선수 볼넷으로 걸어나갔고요. 일 루가 채워진 상태에서 이 번 강상원 선수가 나왔습니다. 강상원 선수가 바로 안타를 때려냈고요. 일 루에 있던 이승호 선수는 이 루, 삼 루를 돌아 홈까지 밟았습니다. 이렇게 한양대가 일 대 영으로 선취점을 가져가게 됩니다. 삼 번 타자 오희빈 선수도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한양대는 주자 일, 이 루 찬스를 이어가게 되는데요. 그 다음엔 선출 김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갔습니다. 공을 바로 때려냈는데요. 이것이 바로 홈런이 됐습니다. 김은호 선수의 스리런 홈런으로 한양대는 사 대 영의 스코어를 이어갑니다.
여기, 여기가 경계선이야. 여기가 경계선. 에이! 좋아, 좋아! 나이스! 아, 나벤, 나벤, 나벤! 나이스, 나이스! 시즌 일 호, 시즌 일 호! 아, 나벤, 나벤!
사 대 영으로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권재현 선수도 바로 안타를 칩니다. 무사 일 루 상황에서 육 번 타자 이창하 선수는 볼넷으로 걸어나갔습니다.
뒤이어 칠 번 타자 성범모 선수는 안타를 쳤는데요. 어, 화면에는 안 잡혔지만, 어, 안타를 치셨습니다. 그래서 일 사 만루의 찬스가 되었고 팔 번 타자 유지호 선수는 삼진, 그 이후에 구 번 타자 박수민 선수는 중견수 플라이를 쳤습니다. 이에 삼 루 주자는 태그업을 해서 홈으로 들어왔고요. 한양대는 한 점을 더 추가하게 됩니다. 타선으로 한 바퀴 돈 한양대는 다시 일 번 타자 이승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는데요. 삼진을 당하면서 이닝이 마무리됩니다.
아, 그러니까 나는 모범을 보여준 거야. 나 숨지 말고. 야, 여자!
일 회 말 과기대 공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과기대 일 번 타자 김현우 선수 첫 타석에서 바로 안타를 때려냅니다. 김현우 선수는 그 안타로 일 루까지 나가게 됐습니다. 이어서 이 번 타자 방태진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는데요. 방태진 선수는 헛스윙 삼진을 하게 되어 원아웃이 됐습니다. 일 루 주자는 두 번의 도루를 통하여 삼 루까지 가게 되었고 삼 번 타자 노경훈 선수는 뜬공아웃이 됐습니다. 뒤이어 드디어 팀의 사 번 타자 안도현 선수가 나왔는데 공이 뒤로 빠졌고요. 그 폭투로 인하여 삼 루 주자가 홈인을 했습니다. 과기대는 오 대 일로 추격을 하게 됩니다. 계속되는 타석에서 안도현 선수는 몸에 맞는 공으로 일 루까지 나가게 되고 백승민 선수가 들어온 사이 견제에 걸려서 그대로 아웃이 됩니다. 한양대는 이번 이닝에서 단 한 점의 추격을 허용했는데요. 과연 다음 이닝에는 어떻게 될까요? 이 회 초로 이어집니다. 이 번 타자 강성훈 선수는 볼넷으로 걸어나갔고 이에 과기대는 투수 교체라는 카드를 꺼냈는데요. 바뀐 투수는 노경훈 선수입니다. 중학교 선수 출신으로 백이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빠른 볼에 준수한 제구력이 돋보이는 투수로 팀의 실질적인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. 타석에는 삼 번 타자 오희빈 선수가 들어왔는데요. 견제구를 던졌고 일 루 주자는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그리고 오희빈 선수도 삼진, 그 다음 선수 출신 김은호 선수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이닝을 깔끔히 마무리합니다. 이 회 말로 넘어갑니다. 선두타자 백승민 선수는 삼진으로 아웃됐고요. 원아웃 상황에서 박민기 선수는 이루수 땅볼을 칩니다. 이루수가 안정적으로 공을 뽑아서 일 루에 뿌려 아웃되고요. 그 다음 칠 번 타자 손정우 선수는 몸에 맞는 공으로 일 루로 나가게 됩니다. 투아웃 일 루 상황입니다.
정경진 선수는 낫아웃 상황인데요. 포수가 공을 재빨리 던졌지만 그 공이 뒤로 빠지면서 이 루를 돌았던 주자는 삼 루를 돌아 홈까지 들어오게 됩니다. 이에 스코어는 오 대 이가 됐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타자 김범열 선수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과기대 노경은 선수가 이번에도 한양대의 공격을 깔끔하게 틀어막았고 바로 삼 회 말로 넘어갑니다. 선두타자 일 번 김현우 선수는 바로 안타를 때려냈고요. 그 이후에 이 루까지 나가게 됩니다. 이어서 이 번 타자 방태진 선수가 들어왔는데 이 루에서 삼 루로 도루를 하던 중에 견제로 아웃됩니다. 이어서 방태진 선수는 삼진, 순식간에 투아웃이 됐습니다. 그리고 삼 번, 사 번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해서 일, 이 루 득점권에 있는 상황인데요. 이때 이 루 주자가 도루를 합니다. 근데 그 견제구가 헬멧에 맞고 그걸 바로 유격수가 맨손으로 캐치해서 홈에 정확히 송구합니다. 한양대의 기막힌 호수비를 끝으로 사 회로 넘어갑니다. 사 회 초 유지호 선수 타석부터 시작합니다. 유지호 선수는 볼넷으로 걸어나갔고요. 박수민 선수 삼진, 이승호 선수 마저 삼진, 그 다음 삼 번 타자 오희빈 선수까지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 사 회 초로 넘어갑니다. 백승민 선수 타석부터 시작합니다. 타격을 했고요. 공이 높이 떴습니다. 자, 우익수, 이루수, 중견수, 우익수가 처리하며 원아웃. 그 다음은 박민기 선수입니다. 유격수 쪽 땅볼을 쳤고요. 안정적으로 처리하며 순식간에 투아웃이 됩니다. 다음은 칠 번 타자 손정우 선수인데요. 과기대의 공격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리는 듯이 곧바로 안타를 쳐냅니다. 주자는 일 루, 그 다음은 팔 번 타자 정경진 선수인데요. 타구가 꽤 멀리 갔습니다. 이는 인정 이 루타가 됐는데요. 그러면서 주자는 이, 삼 루가 됩니다. 구 번 김범열 선수는 볼넷으로 걸어나갔고 투아웃 만루 상황에서 일 번 타자 김현우 선수가 공에 맞습니다. 밀어내기로 스코어는 오 대 삼이 됩니다. 이에 한양대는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냈는데요. 바뀐 투수는 권재현 선수입니다. 권재현 선수는 묵직한 직구에 각이 상당히 좋은 슬라이더를 보유하고 있고 그 이상의 경기 운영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. 타석에는 이 번 방태진 선수, 바로 안타를 때려냅니다. 이 안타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고요. 스코어는 오 대 오 동점이 됩니다. 방태진 선수의 동점 적시 이 루타, 타석엔 노경은 선수인데요. 이루수 라인 드라이브. 한양대가 호수비로 더 이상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으며 사 회가 마무리됩니다. 팽팽한 긴장감 속 마지막 회 육 회로 넘어갑니다.
교체된 김현우 선수 때려냈는데요. 일 루에서 공이 빠지면서 그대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무사 이 루 상황. 팔 번 타자 유지호 선수가 들어왔는데요. 삼진 아웃. 그 다음 이승찬 선수 공을 높이 뛰어올립니다. 우익수가 안정적으로 처리했고 그 사이 이 루 주자는 태그업하여 삼 루까지 가게 됩니다. 다음 타자 볼넷으로 상황은 이 사 일 삼 루. 이 번 강상원 선수가 우중간 안타를 때려냅니다. 이에 삼 루 주자가 홈인하여 스코어는 육 대 오. 다시 한 점 앞서 나가는 한양대 불새. 다음 삼 번 타자 박민서 선수 헛스윙 삼진으로 이닝은 마무리됩니다. 과기대 마지막 공격으로 이어집니다. 선두 타자 김현우 선수 좌중간을 갈라내는 안타를 칩니다. 일 루까지 들어가는 김현우 선수. 이 번 타자 방태진 선수는 삼진으로 물러났고요. 삼 번 타자 노경훈 선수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. 일 사 일 이 루 안도현 선수의 공이 높이 떴는데요. 유격수 삼 루수 유격수가 잡아냅니다. 주자들의 더블 스틸로 이 사 이 삼 루 오 번 타자 백승민 선수가 쳐냈는데요. 이 타구가 바로 적시타가 되면서 스코어는 육 대 육 동점이 됩니다. 여전한 득점권 상황 육 번 타자 박민기 선수가 쳐냈는데요. 그 타구가 좌익수의 키를 넘기며 그대로 끝내기 안타가 됩니다. 칠 대 육으로 과기대 히어로즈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
와, 역시 엠브이피! 아 진짜 아 개똥 쌌는데 진짜. 아, 오늘 오늘 마지막 한번 보이죠?